여기가 진짜 대박 코너거든요. 사회초년생들 돈 많이 없을 때 정장 전투용으로 사고 싶다. 제가 직접 어떤 게 보물이고 어떤 걸 사면 좋을지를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또 대박 있는데 캘빈 클라인이 엄청 싸거든요. 이 3,000원 밖에 안 해요. 그리고 제가 여기 와서 제일 놀랐던 게 요 자켓 섹션이에요. 자켓 섹션이 킨록 제품이 지금 자켓이 4만원 밖에 안 합니다. 요게 위아래로 4만원입니다. 4만원. 제가 실제로 마음에 드는 것들만 입어보고 괜찮은 것들만 뽑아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착장은 일꼬르소 제품으로 매칭을 해봤고요. 하늘하늘한 약간 벌룬 팬츠 같이 생긴 바지고, 이 가격은 이게 33,000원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디테일이 들어간 이 지지미 셔츠 같은 거, 이거 진짜 유니크한 디자인인데 가까이서 보시면 장난 아니거든요. 이것도 가격이 대략 한 44,000원 정도? 그래서 위아래로 다 했을 때 한 70,000원 정도에 맞출 수 있는 착장입니다. 두 번째 착장은 요거 엔드지 제품이거든요. 가격은 40,000원 정도인데 여름에 되게 시원하게 입으실 수 있는 원단으로 되어 있어요. 거기에 약간 봄에 어울리는 이런 자켓으로 위에 레이어드 해서 입으면은 조금 더 세련되게 연출을 하실 수 있습니다. 요거는 일꼬르소 제품이고 가격은 55,000원입니다. 이게 뭔가 저렴한데 좀 힙한 느낌이 나기 때문에 저는 되게 멋스럽고 좋은 제품이라고 생각해요. 네 번째 착장은 질 스튜어트 제품이고 가격은 69,000원입니다. 원단이 고급 제품이라서 되게 좋고, 제가 이런 코디 평소에 되게 잘 입고 다니거든요. 근데 되게 고급스러운 제품인 것 같아요. 이 제품은 질 스튜어트 제품 중에서 가장 저렴한 셔츠고요. 50,000원대 제품이거든요. 근데 이제 원단감이나 발색이 굉장히 좋은 제품이고 입었을 때 되게 실키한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이 옆에 이렇게 턱이 젖어 있어 갖고 이런 게 좀 고급스러운 셔츠의 기본을 되게 갖췄고요. 단추인데 보시면은 이게 색깔도 다 맞췄어요. 이제 하늘색으로 다 통일했고 여기 폭도 되게 넓기 때문에 일반적인 셔츠랑 느낌이 좀 다르거든요. 이런 게 좀 고급스러움이 강조되는 디자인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번에 입은 착장은 그냥 마에스트로에서 나온 오픈 카라 셔츠고요. 흰색이라서 아무데나 매칭이 되게 수월할 셔츠입니다. 가격은 이게 한 70,000원 정도대 제품이거든요. 근데 원단감이 굉장히 시원하고 되게 좋아요. 이번 착장은 좀 키치한 느낌을 주고 싶어서 이렇게 백 프린팅이 강하게 들어간 제품을 입어봤어요.
이번 착장은 좀 클래식한 무드로 입어봤고요. 위에는 닥스 니트 반팔이고 바지는 헤지스 골프 바지입니다. 신발은 지포어 신발, 제가 가장 마음에 드는 신발이고 20만원대 제품이고요. 요건 닥스 제품인데 입어보면 이런 디테일이 굉장히 좋거든요. 그리고 이 신발도 지포어 거 신어보니까 쿠션감이 있어서 되게 편합니다. 갈색 제품은 레이어드하기도 쉬운데 이런 자켓들이랑 같이 입었을 때 시너지가 좋거든요. 이렇게 입고 골프 가면은 왠지 멋있을 것 같지 않아요? 그리고 이거는 시즌이 좀 지나서 매장에 딱 한 개밖에 없는 제품인데 요거 가져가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한 7, 80% 할인이 들어가서 지금 21만원대 구할 수 있는 닥스에서 좋은 후디 자켓이에요. 좀 캐주얼한 부자 아저씨 느낌이 나기 때문에 이것도 예쁜 것 같습니다. 좀 가볍게 입기 좋은 엔드지 바람막이 자켓이 있어요. 되게 단정한 느낌으로 연출이 됩니다. 가격은 5만원대로 합리적인 가격인 것 같아요. 이 자켓은 킨록에서 나온 4만원대 제품이고 사이즈는 100, 이거 한 개 남아 있고요. 이런 식으로 한 치수 저는 더 크면 잘 맞을 것 같거든요. 알베로 자켓 중에 저한테 유일하게 맞는 자켓인데 가격대는 좀 있어요. 저는 48R에 R 97 정도 되는 게 좀 맞고, 한 치수 크면 원래 더 저스트하게 맞는데 일단은 그거보다 더 큰 사이즈밖에 지금 안 남아 있더라고요. 이건 51만원짜리 지금 비싼 거 입어보고 싶어서 한번 착용해 봤고요. 요런 핏으로 저한테 딱 저스트하게 떨어집니다. 이게 확실히 고급 옷이다 보니까 가볍고 착 떨어지는 느낌이 들어서 되게 좋아요. 그리고 이건 캘빈 클라인 골프복 중에서 가장 저렴한 라인이고 49,000원대 제품입니다. 이게 캘빈 클라인 로고가 있으니까 가성비로는 굉장히 좋은 골프복이라고 생각합니다. 닥스 제품 중에서 되게 고급스러우면서 저렴한 제품 하나를 꼽으라고 하면은 저는 이 제품이 굉장히 저렴하고 좋더라고요. 가격은 79,000원인데 브루넬로 쿠치넬리나 이런 고급스러운 브랜드에서 나오는 스타일로 되게 잘 뽑혔거든요, 옷이. 왠지 람보르기니나 페라리 타고 다닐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바로 들잖아요. 요런색 검은색 PK 셔츠도 굉장히 예쁜 골프복인데 이게 사이즈가 원래 한 사이즈 더 큰 걸 입어야 되는데 없어서 지금 못 입었거든요. 되게 예쁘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바지를 청바지로 바꿔서 좀 키치한 느낌으로 입어봤거든요. 저 같은 사람보다는 좀 얼굴이 하얗고 꽃미남 같은 사람들이 더 잘 어울리는 착장이긴 한데 이런 것도 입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 바지는 이 제품이고 63,000원, 니트는 한 70,000원 정도 했습니다. 더블 플래그라는 골프 브랜드 자켓이고요. 팝한 컬러가 들어가 있어서 조금 시원한 느낌이 나거든요. 가격은 120,000원대입니다. 진짜 완전 레트로한 느낌으로 이런 챔피언 자켓도 괜찮은 것 같거든요. 가격은 75,000원인데 다른 데선 잘 못 본 디자인이고 진짜 레트로한 느낌 그대로 살아있기 때문에 이런 착장도 한번 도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돈 해라고, 그 돈이면 헤지스 사라고 하는데 이 히스 라인 중에 전 이 럭비 셔츠가 되게 예쁜 것 같거든요. 이렇게 힙한 무드로 입으면은 굉장히 세련되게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레트로 감성으로. 이게 브랜드 제품이다 보니까 이런 디테일이나 마감이 엄청 훌륭하고 좋아요. 가격은 69,000원. 제가 요즘에 소녀시대 너무 꽂혀갖고 임시완님 입으신 거 되게 영감 받아서 마지막 착장은 리복으로 마무리 해보겠습니다. 가격이 10,000원밖에 안 하는 아이템이거든요. 제 가성비 끝판왕 레트로 무드를 여름에 즐기시려면 이 제품 저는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제가 준비하고 입었을 때 예쁠 만한 것들 다 입어봤는데 젊은 분들이 방문하셨을 때 실패 없이 좋은 제품들 구해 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정말 실패 없이 좋은 제품 구해 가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은 이제 추리닝 입고 집에 가보겠습니다. 진짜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네, 드세요.